머리가 왜 이렇게 날려?
머리카락, 아, 바람 부는데 머리가 왜 빠져?
플래시. 아니 머리 이렇게 날라다니는 거야 운전하는데.
나도 먼지인 줄 알았는데 여기 자꾸 아우 이렇게 했는데 내 머리카락이야. 어머, 창문 올려, 창문 올려. 예, 창문 올려.
민들레 홀시텀 뒤집어. 그 포켓몬 중에 있는데 민들레 포켓몬?
제주도의 아침. 비는 안 오지만 날씨는 개구리. 숙소 근처에 청춘해장국집이라는 곳에 왔어요. 먼저 가볼까? 여기 안에 내부가 엄청 깔끔하다는데. 두 개 시켜 나눠 먹자고. 깔끔하다. 여기 앉을까? 먹어봐. 맑은 국물 먼저 먹어보고 그 다음 섞으래.
좀 먹다 밥 비벼 먹자.
깜돌이 다 먹고 밥 비벼 먹으래.
맛있어.
맛있어.
많이 안 매워. 근데 좀 짜.
우와.
음, 손질을 못 먹어.
나 강원도에서 한번 먹다가 맛없는 척 했나 봐.
응.
그 이후로 단 한 번도 안 먹어.
진짜 별로야. 강태용이랑 먹으면 별로야.
오로지 할매 음식.
알겠어요. 강유난이 씨. <laughs> 너는 이제 별명 유난이야.
여기가 서귀포의 맛집이라 해서 뚝배기가 와봤대요. 순천미양? 전 처음 와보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웨이팅 뒤집어지게 긴 거야. 저희는 tabling을 했어요. 어머, 저 뭐야? 바이킹도 있는데? 저거 봐, 바이킹도 있어. 뒤집어져.
안 섞어 먹고
섞어 먹자.
살짝
뒤집어져. 뒤집어져. 하고 나 이파리 나도 이파리만 먹어. 빼, 빼. 얘 빼.
말 너무 많아. 야, 강유난.
뭐 이거는 뭘까? 미역. 미역은 국만 먹어. 빼, 빼.
얘 빼라고 했지.
응. 이거 빼. 고기에 전복과 문어 한 점, 고기, 문어 전복 올려서 여기 덜어줄게. 음!
여기다 넘치겠어.
어우.
나 와펜 보려고. 요거 와펜 같던데?
안녕하세요. 자수패치 와펜입니다. 꽉꽉 채우네. 이거 들어갈 자리가 없겠네. 이천 원 빼서 오만 사천 원.
귀엽지?
네, 나만의 키링이에요.
협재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갈 곳은 협재 라면 상이라는 곳이에요. 여기인데 여기가 해산물이랑 소주 한 잔 먹기가 굉장히 좋대. 파워 제이 나나가 알아봤어. 어. 커플 부럽다. 바다가 보이는 돈가스 찍어줘야죠. 맞아, 아니야?
앉아.
앞서지 마.
앉아.
<laughs> 어, 폭죽놀이다.
불법인데 저거.
저 불법.
불법이지. 바다에서 폭죽 하는 거.
너무 이쁘다. 감성적이게 좀 해.
개씨발말 저거 이천 원짜리 터뜨린다고 뭐 이쁘겠어? No!
깨알탑 뒤집어지는 거 아주. 어, 뭐 귀여워. 먹어도 돼.
언니가 계속 신경 쓰기 위해서 그렇잖아.
아, 그래, 미안해. 너무 이쁜데? 어머, 구멍 빠졌어.
밥 먹는데 누가 지켜보고 있다 생각해 마.
어머, 어머.
안 돼. 애기, 애기야.
어우, 음, 너무 시원한데?
응.
그래, 아유, 저녁 안 먹고 오길 잘했네.
어, 정말 그럼 괜찮아.
어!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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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 팔십만 원 주면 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팔십만 원 줄게.
아, 뜯어버려. 메모리랑 다 뜯어.
농담.
어차피 줄 거.
아니야, 아니야.
메모리랑 다 뜯어버려.
농담이야.
물에 담그면 되는 거 아니야?
나도 애인 생기고 싶다.
그럼 픽을 가야죠.
그거는 하루.
장, 장, 장사지를.
하루.
아니 지금 형
익형이 서울에 있었으면 많이 갔을 거야. 뭐. 그냥 뭐 태경이도 있고 뭐 겸사겸사로 핑계 대면서 갔겠지.
태경이 그냥 가게 꽉 차면 우리 가게 오면 돼.
안 했잖아. 오 년 안 하다가 하고.
어머, 오네.
비 온다.
그런가?
그럼 우리 저 식상 테이블 옆으로 옮길까?
오 년 안 하다가, 어머머머.
<laughs> 저기 옆에 남자 식성이더라고.
어디?
비 살짝 오니까 저기 어, 어, 맛이 나.
아, 저 흰 티 흰 옷? 그래 보인다. 아,
들어가겠어 언니? <laughs> 들어가겠어.
어, 식이야, 식.
아, 비 오니까 들어가야 되나, 이제?
어, 진짜 들어가야 돼, 이제.
어디 들어갈 건데?
저 남자 품으로.
야, 들어갔는데 여기 앉은 거야.
<laughs> 아니, 어, <laughs> 직원, 직원들이 안으로 들어가시죠.
니들 시끄러운데 저기 앉아. 이, 이 성소수자 새끼들아. 야, 이 성소수자 새끼들아.
<laughs> 안으로 들어가시죠, 이러면 약간, 쉿, 앞서, 앞서.
한잔해요. 아, 형 말했죠? 술 들어간다고. 아까 형이 괜한 걱정을 하더라고, 차에서. 어, 술 들어갈까?
아니, 이 술은 들어가. 근데 아까 첫 술 그 한라산 너무 똥술이었어.
응.
근데 우리 아까 담배 피러 간다고요. 한 잔 먹고 가자는데 우리 벌써 세 잔 먹은 거 알아, 얘들아? 담배 언제 피러 갈 거야?
데리고 왔잖아.
좀 전에 피고 왔잖아. 야, 한 잔 먹고 피로 왔잖아.
아, 그래?
피고 와서 언니 생일 얘기했잖아.
어.
어, 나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핸드폰만 쳐보니까 생각이 안 나지.
어머, 언니 왜 이래? 뛰고 와서 언니 생일 그거 얘기했잖아.
내 담배를 이렇게 좋아한다고? 아닌데?
너가 딱 담배 피러 가려고 했는데 내가 한 잔 먹고 가자 해서 먹고 피고 왔어.
아, 진짜?
와서 지금, 그리고 지금 한 두세 잔 더 마시긴 했는데,
그리고 내가 쓰레빠 벗고 여기 올라왔어.
어머, 내 담, 내 담배 이렇게 많이 펴?
응.
어머, 그러면 안 돼. 피면 안 돼.
너 지금 오늘 거의 한, 한 십 분 한 대씩 피고 있어.
계속 피러 가던데. 잠, 그러니까 어차피 잠도 못 자니까 폰 보다가 담배 생각나면 담배 피러 가고 하더라고. 근데 그 오빠가 무서운 게 그거 있잖아. 술 먹으니까 내가 담배 핀 걸 까먹어. 진짜 물고 끄고 한 진짜 몇 번 안 됐는데 또 무는 경우가 있어.
어, 어, 맞아.
근데 지금 여기 담배 못 펴서 그나마 다행인 거야. 필 수 있었으면 지금 두 갑,
계속 내가 폈지? 나는 그리고 원래 한 시간에 한 번씩 폈거든. 토요머리 화장품 할 때는. 근데 이상하게 출근할 때는 내가 가방에다가 여유분 한 갑을 더 넣어놔.
너 요새 하루에
세핑이가 있는데도.
아, 나 두 갑씩, 나 두 갑씩,
당반 두 갑 피지? 한 갑 반 두 갑 피지?
지금은 그런 것 같아.
나도 두 갑씩 갖고 다녀.
어, 왜냐면은 함보르를 항상 사놓거든. 그러면 오일을 못 가.
어, 맞아, 맞아. 아니, 술 어디서 먹을 거야?
여기서 먹다가 아니면은 대리 불러서 그냥 가도 돼. 블랙 가도 되고. 뭐 아니면은 요 근처에서 먹어도 되고 또 다른 데 옮겨서.
한 시간에 끼는 거지.
어.
갈까?
어, 가.
상관없어.
응. 오늘이 어제보다 낫지 않을까? <laughs>
뭐 늘 똑같을 것 같긴 하지만.
금요일보단 토요일이 낫지 않겠나?
아, 저 아까 한 병 땄다, 저 형이. 아까 이거 술 남아있었는데 먹고.
아니, 아직 더 마셔. 한 병 더 먹.
아, 저 먹어야 돼.
아, 지금 딱 바람 좋고 급하게 갈 것도 없고.
지금은 좀 더 먹어도 돼.
나 저거 좋아.
어떤 거 추워?
열 시 반밖에 안 됐고.
어.
아, 어머, 위에 또.
어머, 내 핸드폰 있으니까 좀 조심 좀 해줘.
팔이 기니까 웬간한 건 다 돼.
알았어.
우리 자이언트 바텀들이라서 <laughs> 팔다리 길잖아.
알았어.
나 팔 이렇게 피면 원래 이게 자기 키잖아. 나 한 이 미터 될 것 같아.
<laughs> 나도 진짜 걸어.
나도 진짜 길어.
나 짧아. 팔.
네. 결국 저희가 또 온 곳은 합동회.
합동의 이반수 집이에요.
예. <laughs> 잘 주무셨어요?
진짜 죽여야 돼 오늘.
아, 월주 시간에다가 아, 나 자주도 못하고 힘들다.
내가 갑자기
집에 가 자고 싶다.
근데 사진보다 영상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너?
어, 영상.
안 보이잖아 지금.
안 보여.
오. 가까이 가서 이렇게 봐도 영상이 사진보다 잘 나온다고.
내 실물 훨씬 나은 것 같아, 나는.
포토샵 한 사십 분 하지 않아? 한 장당? 포토샵 몇 분 걸려?
니, 니 거도 했잖아. 같이 찍은 거. 아무튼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나도 이제 그러니까.
아, 이제 가을 때 되니까 비가 오냐? 어, 싸울 준비 됐죠? 싸울 준비 됐죠?
나랑
어, 항상 always 한잔 합시다. 혜경씨.
단톡방 잠깐만 봐봐.
아니, 싸울 준비 됐냐고요?
아니, 단톡방을 봐보세요.
한번 안 좋게 보이기 시작하니까.
어, 뭔지 알지? 어, 뭔가 한 번 꽂히잖아? 그러면 계속 꽂혀.
예, 일단 너무 매몰되지 마.
뭔지 알지?
아유, 나는 나는 근데 그냥 괜찮아.
여기 이크 살잖아. 이크 사는 동네.
넓은 아량으로 이해.
쳐봐. 아, 맞다. 이크가 사는 동네구나. 아니, 상관없어, 나. 어차피 안 만나. 그래? 야, 정란아, 너. 그래, 나. 너, 너 상관없다 그랬다? 나와 다 엎어버리게. 오늘은 제주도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은 해장을 하러 비행기 타기 전에 언덕집 국수라는 곳에 왔어요. 고기국수 못 먹는데 애들이 무조건 먹어야 된다 그래서 저는 떡만둣국이나 먹으려고요. 애들은 먼저 들어가고 나나는 지금 주차를 하고 있어요. 어, 추워.
왜 겉옷 안 입고 왔어?
어.
누나 떨다가 더 안 입은 거지 뭐.
오, 날씨 좀.
강유난이. <laughs> 강유난이 어떻게 뭐냐? 가파.
<laughs> 저 있었는데.
<laughs> 그리고 뭐냐? 민들레. 민들레 오시텀.
옳지.
<laughs> 오늘 방송하면 다 써줘야겠다.
그만해라, 민들레는. <laughs> 민들레 너무 앞섰다.
상처였나 보더라고.
아니야, 너무 트렌디한데? <laughs>
머리가 막 이렇게 날려.
머리카락,
어.
블래시.
아, 바람 부는데 머리가 왜 빠져?
아니 목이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야 운전하는데.
나도 먼지인 줄 알았는데 여기 자꾸 어 이렇게 했는데 내 머리카락이야. 어머, 창문 올려, 창문 올려. 예, 창문 올려.
민들레 홀시텀 뒤집어져. 그 포켓몬 중에 있는데 민들레 포켓몬?
민들레 포켓몬이 있어.
어, 그러네.
오늘 만두는 안 시켰어?
만두? 만두 시켜? 시켜.
다 시킨 거 아니야? 수육까지?
수육도? 수육 차겠다.
수육부터 먹으면 되지.
아니, 나는
아, 국물에 담가 먹어. 한번 한번
어.
그렇지, 물에 담가 먹으면 담가 먹으면 되지.
넣었다가 그냥.
거기 말이 많을까?
야, 어, 얘 말도 못하니?
어. 마, 말씀 좀 줄여. 혼자 속으로 생각 좀 해, 좀.
그래. 너나 해.
뭐, 뭐,
<laughs> 어, 이제 발도 시려.
뼈는 안 시린가 봐? 이 좀 시리게 해줄까?
피나면 원래 따뜻하잖아.
머리 있는 건 뭐야?
<clears throat> 안 돼.
안 돼.
왜?
잘 준비를.
잘 준비를 했지, 비행기에서.
역대다 역대.
식 너무 맛있겠다. 이박 삼 일의 제주도 여행을 마치고 저는 이제 서울로 가려고 합니다. 제주공항에서 이러고 앉아있어요. 서울 가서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